오늘 아침 먹을 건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엄마가 감자랑 고구마를 구워놓고 가셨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걸로 먹으려고요. 아침 먹으려고요. 오늘 반찬은 오늘 반찬이랄 것도 없이 맨날 아침은 이렇게 먹고 있어요. 얘네를 중요한 건 얘네를 구울 때 닭이랑 밥을 삼 분 맞춰놓고 그 삼 분 안에 버섯을 굽는 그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계란 하나 터졌어요. 이런 맛없게 먹어야 돼요. 아침이 완성됐습니다. 밥 이백, 닭 이백, 버섯 하나, 마늘, 튀김, 계란 두 개. 오늘 저녁은 아니지, 오늘 점심은 닭 이백, 파프리카, 양배추랑 호박, 밤호박 이백. 오늘은 금요일이라 기분이 좋아서 고구마랑 감자 대신에 밤호박. 이거는 어제 수진쌤이 저한테 선물 주신 빵인데 평일이라 어제 안 먹었어요. 또 고민됩니다. 내일 빵 투어 가서 빵 먹으려고 했는데 커피 소보로 좀 유명한 빵. 고민이에요. 제가 즐겨보는 영화인데 저 영화 세 번 이상 안 보는데 이거 한 아홉 번째 이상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제네레이션 아이언이라고 아이에프비비 프로들 스토리 담은 영화인데 피곤하거나 운동 잘 안 될 때 이거 보면은 갑자기 막 열정이 나와요. 나오면 막 이렇게 막 벌써 그냥 운동하고 가- 하러 가고 싶어 지금.
실수로 흑백까지 뽑아버렸어요. 근데 진짜 화가 나는 거는 이거 열일곱 장, 이게 총 삼십사 장인데 팔천오백 원 내라고 해서 음, 튀려다가 침착하게 냈어요. 화가 너무 나네. 이제 운동 시작할 건데 출근 전에 일찍 와서 일단 첫 번째 운동을 맨날 합니다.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응? 스쿼트 이백 원 못하고 백칠십까지 한번 올려봐야겠다. 운동 끝나서 이제 욕실 청소할 거예요. 새 조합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라즈베리 향으로. 그리고 오줌을 싸시는 비매너 회원들 보이면 이걸로. 저도 씻고 샤워실도 깔끔하게 치웠습니다. 이제 출근을 해서 수업 준비하고 일단 밥부터 옮기려고요. 그래서 오늘 수업이 별로 없어서 다음 주 수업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운동 끝나고 두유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두유 타임. 그냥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딱히 뭐, 몸 생각하고 먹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수업 들어가기 전에 배고플까봐. 오늘 제가 수업 말고 해야 될 거 적어봤습니다. 이제 수업 준비를 해볼 거예요.
이제 수업 준비를 하고 수업한 다음에 저녁 먹으러 갈 겁니다. 다음 주에 피티 회원님들 운동 어떻게, 운동 프로그램 어떻게 할지 지금 준비해서 짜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즐겨보시는 책 훔쳐볼 거예요. 오늘은 십삼 일이니까, 칠월 십삼 일이니까 백삼십칠 페이지. 이유 모를 웃음이 나서 밤새 베개를 안고 뒤척이는 누군가를 생각하다 설레고 싶은 밤. 보면은 더 이상 못 읽겠어요. 두 개 이상 못 읽겠어요, 하루에. 경찰 체력관에 와서 저녁 먹을 겁니다. 닭가슴살이랑 밤호박이랑 야채. 지금 밥 다 먹고 수업 준비도 다 끝났습니다. 이제 선곡을 좀 해볼 거예요. 일곱 시 반 제가 맡고 있는 경찰관은 다 여성분이에요. 오늘은 크러쉬 노래로 도배할 겁니다. 이거는 제 포트폴리오인데 상담할 때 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만든 건데 오늘 뽑은 겁니다. 오늘 팔천오백 원이나, 갑자기 화나네 또. 팔천오백 원이나 든 거.
요번 연도 머슬매니아 나갈 때 했던 거랑 작년 거랑 조금 섞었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몸이 좋습니다. 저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멋있네요. 그냥 뭐 이렇게, 어, 이거는 작년에 <clears throat> 장블랑제리 갔을 때 시합 전날이에요. 이거는 선물 받은 팬아트. 팬아트는 아니고 친구가 해줬어요. 이건. 이걸 잠만보를 좋아하는 잠만보 아이템이 많습니다. 집에 인형도 있어요. 회원님들 오시기 전에 선곡을 할 겁니다. 크러쉬 사실 제가 좋아해서, 크러쉬는 사실 제가 좋아해서 하는 겁니다. 경찰 수업 끝나고 이제 센터로 들어갈 건데 경찰 수업 너무 재밌어요. 파이팅 넘치고 이 수업에 만족을 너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준비를 하려고요. 여기가 저희 센터 입구. 음악이 너무 시끄러워 귀청 떨어질 것 같아요. 시간이 벌써 열두 시가 됐습니다. 아, 오늘 시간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 마감 준비 거의 다 끝나고 청소기 좀 돌리고 운동을 마지막 이 차 운동을 시작해 볼 겁니다. 오늘 상, 수업은 많진 않았는데 갑자기 상담이 많이 와서 진짜 오늘 평균 센터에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있는데 한 일 분 있는 거, 일 분 있었던 것 같아요. 팀장님 빵인데 지금 카톡이 온 것 같거든요. 지금 잘, 아니, 초점이 안 맞는데 먹고 운동해요가 끝이에요. 감사합니다. 먹을지 말지 고민하겠지만은 일단 집에는 들고 가려고요.
이제 오늘은 이 두랑 삼 두 운동, 오 운동이 예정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두 운동 중에서 한 두 가지 정도는 촬영을 해보려고요. 그 다음에 불금이니까 운동하고 집 가서 저녁 먹으려고요. 운동도 다 끝났습니다. 저희 센터 구경 한번. Chest press, shoulder press, lat pulldown. 특이하게 이거는 여기 그거더라고요. 하나 들어있는 거. 덤벨, 바벨, power rack, Smith, extension, leg curl, 런닝. 그 다음에 에어컨이 두 대라는 거. 여기 혹서기예요. 아, 혹한기예요, 혹한기. 겁나 추워요. 진짜 여기서 나시 못 입어요. 저 맨날 긴팔 입고 와요, 이 더위에. 아, 일단은 노량진에서 제가 거의 이십 년 넘게 살면서 센터 감성은 여기가 제일 좋아요. 운동도 해본 결과로는 여기 기구도 다 괜찮아요. 음, 감성 좋지 않아요? 월요일날 대표님이 레그 프레스 사다 주시고 사이클도 들어오고 덤벨도 들어오고 몸이 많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일 고민은요, 팀장님이 먹고 운동하라고 했는데 이걸 일단 들고 갈 거긴 하거든요. 근데 내가 지-, 아, 내래. 제가 내일 호라이즌 식스틴 가려고 하는데 참아야겠죠? 내일 아마 편집을 좀 할 게 많아가지고, 음, 내일 아마 편집하다가 편집 때문에 운동 두 번 못 할 것 같은데 밀린 게 너무 많아서 일단은 집에 가져가, 가져가 보고 일단 잘 먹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은 게 저는 일한 지 한 이제 삼 주 됐나? 삼 주 됐는데 사람이 너무 좋아요, 여기는. 진짜 들으라고 이제 보시라고 하는 말은 아니고, 어차피 제 유튜브 하는 거는 알고 계신데 어차피 몰라요, 채널을. 인스타도 친구가 아니어가지고. 근데 팀장님이랑 대표님이랑 나 또 엄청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유일하게 이십 대 막내라서 그런가? 그래서 좀 제가 좀 열심히 하고 싶은데 수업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아직은. 근데 점점 채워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한테 수업 받으신 회원님들이 되게 만족해 하신다고 대표님한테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특히 경찰반 여러분들이 제 칭찬을 엄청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내일 일요일날 뿌염하려고요. 이제는 퇴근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 한 시, 새벽 한 시인데 오늘도 거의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센터에 있었네요. 그러면 이제 퇴근 준비를 하고 저녁 먹을 시간이어서 저는 이제 저녁 먹어요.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집 앞에 다 와갑니다. 어느 정도 동영상 몇 개 찍었다고 길거리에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는 사람이 없어서 가능한 겁니다, 지금. 아, 너무 더워요. 열대야예요, 열대야. 지금 이십칠 도입니다. 지금 새벽 한 시 반이 넘어가는데 말이 되냐고요. 빨리 가서 밥 먹고 싶습니다. 저녁 먹을 건데 치즈에 닭이랑 현미 이백이랑 계란 먹겠습니다. 밥 먹으면서 항상 하루의 마무리는 빵소담 카페입니다. 먹은 빵 자랑을 들어가서 목록을 봐서 다음 빵 투어 정하곤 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시간이 많고 내일 당직이 없어서 편집 좀 하다가 자겠습니다.
원래 잘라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그런가 피곤하지도 않고 잠이 안 와서 밤샜어요. 그래서 내일 원래 운동할 시간이 애매했는데 그냥 지금 하려고요. 진짜 센터 요정이죠. 지금 센터 가서 운동하고 어깨가 좀 많이 박살나 있어서 더 조금 더 심해져서 병원 갔다가 바로 호라이즌 식스틴 빵 투어 삼 주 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밤을 샜는데 저 한 거의 삼 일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잔 것 같은데 다크서클만 커지고 약간 시즌 준비하는 것 같이 새벽형 인간이 돼 있어요. 다이어트는 아니라, 아닌데 요즘 잘 안 먹어서 그런지 <clears throat> 일단은 가서 운동 빡시게 하고 빵 투어 때문에 설레서 그런가 오랜만에 가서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와버렸네요. 두유 타임 말고 학시스 타임 가질 거예요. 조금 졸려서 그 예거밤을 너무 먹고 싶어서 비슷한 맛인 핫식스 샀습니다. 불과 다섯 시간 전에 여기 있었는데 다시 와버렸어요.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할 거고요. 헬스라이프 같이 찍을까 고민이지만 일단은 피곤하니까 운동 빨리 끝내고 병원 가고 빵 투어 가고 할 겁니다. 일단은 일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찍어봤는데 편집하다 나왔는데 너무 노잼이어서 다시 찍을진 모르겠어요. 어차피 찍어봤자 맨날 똑같아가지고 평일은. 음, 일단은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은 감사히 잘 보셨으면 감사히. 뭐라냐, 못 자가지고 말이 좀 어눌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슨 이름으로 할지 모르겠네. 브이로그, 일상 브이로그, 수, 수의로그? 음, 여기까지 수의로그의 트레이너 수였습니다. 안녕.